네, 안녕하세요, 보어스틱입니다. 오늘은 레딩을 날 게임 플레이킹 텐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준비된 영상, 네, 재밌게 봐주세요. 자, 가봅시다. 클리어 오케이 자, 가봅시다. 자, 가봅시다. 자, 가봅시다. 자, 가봅다 자, 가다 자, 가봅다다

the i l i o n is secured talk to high ground great work entry team arms outstretched get down now 코너 포겐 클리어 got up to secure 자 그러면 이쪽 방향 맞아 수색을 이어가도록 회의 있습니다 talk to entry team roger trailers inbound down on your knees Hands up now! Drop your knees. Online, now. This is The City's got to hire more cops for fuck's sake. Still good to go. Hands up now! Drop Talk your knees. Hands up. Copy. Move there's on. Need now. Hey, there's people over here. Help us! Get down now on the ground now. 나 뭔가 잡았습니다. 아 민간인이네. 하지만 에, 용의자도 잡았다는 거. 네. 이 민간인이 길을 막고 있어서 브리에게 쓸 수밖에 없었, 없었습니다. 불명이 예 길을 막은 이유가 있었을 겁니다. 한패이거나 뭐 그랬겠죠. 네. Alright, 여기는 저희가 확보했습니다. 코너 확인, 클리어. 이방 역시 클리어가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마저 예, 진행해 보도록 해 있습니다. 오 oh 씨앗! 잡았냐? 네 잡았습니다. 지래디스 트랩. 트래 트니 트래. 아니 타고 바보 같은 뭐 하는 거야? 트랩있 타고. 제가 던졌습니다. 갑시다. 들어라 들어라 들어라. 시작. 항상 예, 발밑은 꼭 확인을 하셔야 폭사를 당할 일이 없기 때문에 꼭 확인을 하시기 바랍니다 아무리 급하다고 해도 예, 위험을 감지하지 않으면 죽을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이쪽은 클레어가 됩니다 갑시다 그러면 예, 굉장히 분위기가 엄청 어둡고, 예, 그럽니다 온라인 i g 는 저희가 확보했고요. 저희는 이제 위층으로 이동하면 될것 같습니다. KP 칭. Catch Get down. Huh? Pretty nice. We've got a dead suspect be here. Don't you? Talk reporting. Affirmative entry know. team. Okay, Down, please. Talk reporting. Okay. Roger that entry team. Tag him and keep moving. May you get a clear This is protocol. 오케이. Okay. 네 이렇게 해서 미션을 완수했습니다. 네 어떻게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나요? 정말 저는 하면서 팀원들과 약간 좀 팀플레이가 안 맞아서 재밌게 했는지 모르겠지만 아무쪼록 오늘도 이렇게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상 보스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